안녕하세요. 돈 벌어주는 중개사 정현호입니다. 오늘은 고덕지구의 초등학교 배정이 어떻게 되고 있나 하는 초등학교 엄마들이 이제 가장 관심 있는 쪽이 학교 배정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오늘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고덕 그라시움은 1블록과 2블록이 나눠지는데요. 초등학교가 이제 두 곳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블록의 거의 대부분은 강덕초등학교를 배정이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덕 그라시움의 2블록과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는 고덕초등학교를 배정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덕 아르테온은 고현초등학교를 배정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뒤쪽으로 고덕 자이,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그 다음에 고덕 베네루체는 고일초등학교 배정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호도는 이제 고덕 그라시움과 아르테온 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신혼부부라든가 연세가 있으셔서 굳이 이제 학교 배정이나 이런 거에 상관이 없으신 분들은 상일동역 인근에 붙어있는 쪽을 많이 선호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 고덕 그라시움 같은 경우는 맨 앞동 쪽이나 아니면 저기 보시면은 이제 고덕역과도 가까운 101동에서 105동 요 사이를 역에서 이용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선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일동역 4번 출구와 5번 출구에 붙어있는 140, 그라시움은 140동대, 그 다음에 고덕 아르테온은 333동대의 라인이 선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나는 좀 더 아늑하고 조용한 걸 좋아한다 라고 보시면은 중앙동, 고덕 아르테온의 이제 중앙동 쪽과 그 다음에 고덕 그라시움은 이제 두 번째 블록에 있는 108동부터 113동 그 뒤쪽 라인도 선호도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제 학교 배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이제 고덕지구에 좀 입주하고 싶은 어머니나 아니면 이제 신혼부부들이 있으시다면 저희 좋은 동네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가장 메리트 있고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딱 니즈에 맞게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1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며칠 있으면 이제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이제 되는데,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이제 외부로 돌아다니기 약간 조심스러운 분위기인데, 올해 2021년은 가족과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내년에는 좀 더 활기차고 기쁜 일이 가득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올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다들 돈 벌고 복되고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좋은 동네 공개사무소 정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